다른 문제도 분명히 다 또, 또 튀어나와서 같이 합세해서 이분은 구속이 되실 거다라고 보시는 것도 있어요, 보면.
또 튀어나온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김건희 여사, 전 여사님이시죠.
네.
재수사 사실 들어가고 있는데, 자, 앞으로 좀 어떻게 될까요?
네. 어, 이제 희대의 한 극을 그을 수 있는 <laughs> 어?
아,
역사를 조금 쓰셨던 이, 이분이 이제 올해는 어떻게 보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재수사를 들어간다고 해도 이제 방패가 거의 다 끝났죠.
네네네.
근데 이제 큰 이제 이슈거리가 나온 거는 이제 핸드폰이 한번 공개가 되겠죠, 분명히. 이제는 이제 증거 자료물이 이제 하나하나씩 튀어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근데 이, 이분이 재수사 하다 보면 역대급도 사건들이 터질 것 같기도 해요.
네.
무슨 얘기냐면 이분이 또 숨겨왔던 그동안 사실들이 수면 위에 떠오를 수 있는 것도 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운 자체가 올해부터 좀 꺾이는 해운년이에요, 보면. 지금 어쨌든 잘 넘어올 수 있었던 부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지금까지는. 근데 지금부터 이제 꺾이기 시작할 거예요.
네.
이분 같은 경우는 구속 가능성이 되게 높죠. 굉장히 높아요. 왜냐면 이 문제로만 구속이 될 게 아니라 다른 문제도 분명히 다 또, 또 튀어나와서 같이 합세해서 이분은 구속이 되실 거다라고 보시는 것도 있어요, 보면.
또 튀어나온다.
뭐 사주자체로 이렇게 보면 내가 항상 시끄러운 소리를 끌고 다녀야 되는 분으로 보여지는 것, 사주자체로 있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분이 항상 이렇게 시끄러운 소리를 뒤에 달고 다녔는데 이분이 조금 내가 뭔가 살아오면서 정직하게 좀 살아오고 이랬으면 큰 인물이 되셨을 수도 있지만 내가 그렇게 못 살아왔기 때문에 올해 이렇게 좀 하반기부터는 뭔가 크게 이슈화가 이제 터질 것이다.
아, 그래요? 음. 다음에도 한번 다른 분 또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